<laughs> 난 일단 그러니까 저는 사실 페이스북 글을 이렇게 보잖아요.
반성에 일도 없이.
그러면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첫 문장부터 화가 나거나 열받거나 할 때가 많아요.
음.
근데 이분의 사실 글이 올라올 때마다 좀 그런 느낌인데, 자, 당원,
아. 네.
자기 반성이 없어요. 자기 반성이.
네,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비록 당을 떠나지만 자유와 주권 수호를 위해 백의종군할 것입니다. 이거 자유와 주권 수호, 수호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계엄을 일으킨 사람이 할 말이 아니라고 내가 자꾸 말씀을 드리는데 쭉 가다가 보면 당의 무구한 발전과 대선 승리를 기원합니다. 라는 말까지 주셨는데 그러면 왜 이제 나갔죠, 이분은?
그러니깐요.
<laughs> 당의 승리와 발전을 원한다면 빨리 나갔어야 된다라는 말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 마지막 줄, 저는 언, 여러분과 늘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는 원하지 않아요. <laughs> 우리 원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네, 여러분의 격려와 응원에 대한 감사의 마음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계엄을 하고 탈, 그 탄핵을 당하고 당에서 진짜 쫓겨나듯이 나가는 분이 맞나 싶은 정도의 진짜 제삼자의 화법을 통해서 이렇게 글을
맞습니다.
아, 댓글이 아주 뭐 명댓글이 있었죠.
쓰고, 네, 댓글, 아, 그렇죠.
네.
댓글이 뭐 아주 휘황찬란했어요.
어.
굉장히 뭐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그래서 여러분 페이북 한번 가셔서 보세요. 댓글 보는 재미가 쏠쏠하다.
음.
<laughs> 그렇습니다. 하여튼 오늘, 네, 오늘 드디어 탈당을 본인이 직접 했습니다. 근데 사실 어제만 하더라도 절대 나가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아.
네, 근데
네, 근데 이제
이것도 특종이었습니다. 우리 뉴스엔진의 특종.
음,
그러니까요.
음.
우리 턱종 기자님의 예언대로 또
아, 예언대로 딱
네.
되더라고요.
됐습니다.
네네.
정확하게. 어.
네.
근데 이제 굉장히 부담이 됐다고 지금 보거든요. 그, 어, 첫 번째는 나왔던 게 이제 여론조사에서 대구 경북에서 김문수 후보가 어, 굉장히 치고 올라가지를 못했고, 그다음
네.
음.
부산 경남에서는 김문수 후보가 여론에서 지금 이재명 후보에게 치고 있다고 나왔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어, 국민의힘 어, 전체적인 분위기가 윤석열 전 대통령 이 선거가 김문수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와의 정책 대결이 돼야 되는데 탈당하느냐 마느냐가 이 화제의 중심 돼가지고 며칠째 왔다 갔다 했던 부분이고요.
그랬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가장 결정적이었던 부분은 이제 김용태 의원이 중심이 됐는데요.
네.
네네.
김용태 의원이 어, 이 탈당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하지 말자 하면서 탄핵의 강은 걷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김문수 후, 어, 김용태 의원이 배수의 진을 찾지 않, 않았느냐.
음. 네.
그래서 어, 처음에는 김용태 의원이 찾아가겠다고 했는데 그쪽에서 거부 의사를 밝혔답니다. 그래서 찾아가질 못했고요. 찾아간다 했는데, 그래서 김용태 의원이 그러면은 내가 제가 유출을 하건데 그럼 내가 뭐 비대위원장 해야 될 일이 뭐 있냐.
네네.
네.
김문수 어, 후보님 나한테 어, 당신 젊었을 때만큼 어, 자기가 김문수 후보가 옛날에 국민의힘의 공천위원장을 할 때 그때 당시에 대표를 날렸어요.
음, 음.
최병렬 대표가 자기를 공천위원장을 시켜줬는데 최병렬 대표를 정계 은퇴를 시켜버렸어요.
음.
어.
그 정도로 김문수 위원장이 정권을 쥐고 공천을 행사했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일하듯이 김용태 의원도 해라라고 해서 김용태 의원이 수용을 했는데, 근데 이거 하나도 내가 못하면 내가 할 일이 있겠습니까? 라는 게 아마 들어갔지 않겠느냐라는
음.
음, 음.
게 이제 주변의 얘기고요. 그래서 잘못하다가는 쫓겨난다. 그리고 내일, 어, 토론회가 있는데 거기에서 김문수 후보가 어떻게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위험에 들어갈 수가 있다.
네, 네. 음.
모든 이슈가 그게 될 것이다. 정말 김문수 후보 윤석열 대통령 보고 탈당하지 마라 그랬습니까? 라는 질문을 나올 수 있다는 게 주변에서 이런 얘기가 들어가니까 윤석열, 어, 전 대통령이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전화를 돌렸답니다.
음. 네네. 음.
야, 열심히 운동해.
어.
문수 당, 당선시켜. 어?
<laughs>
탈당? 내가 그건 내가 때 되면 알아서 나가. 그래서 무슨 얘기까지 나왔냐 하면은 사전투표 전에 탈당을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네. 음.
그랬는데 어젯밤에 제가 봤을 때는 뭐 큰 권성, 어, 특히 이제 권성동 의원이 또 원내대표가 광주 가서 또 한마디 했던 게 있거든요. 예, 어, 그것도 작용을 했고 측근들도 그랬고 김용태 비대위원장 문제도 있었고 그다음에 김문수, 어, 후보의 입장이 계속 어제는 기자들의 질문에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공개석상에서 얘기를 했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김문수 후보도 아마 용산에서 전화 온 것을 받지 않았을 가능성이 많다.
음.
어, 그런 얘기가
네, 네.
음.
음.
떠돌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전격 결정했다.
네.
어, 쫓겨나기 전에 이거는 자진 탈당이 아니고 쫓겨나기 전에 스스로 물러났다.
음.
이렇게 보는 것이, 어, 주변의 시각입니다.
아.
저는 우리 김준호 대변인 오시면 그 얘기도 좀 여쭤보고 싶었는데 일단 김용태 비대위원장을 보면서 사실 같은 젊은 청년 정치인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어, 두 가지가 궁금해서 첫 번째는 어, 국민의힘에서 비대위원장으로서 김용태를 세운 거에 대해서도 어떠셨는지도 궁금하고 또 두 번째는 탈당에 대해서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을 탈당하는 것에 대해서 자신의 목소리를 좀 더 강하게 내주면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보셨는지도 궁금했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 김용태 비대위원장이라고 하는 분께서는 이제 구십 년생에 그 포천 가평의 이제 초선 의원인데 사실 탄핵에도 반대했고 그다음 윤석열 대통령 탄핵 표결에도 찬성표를 던진 의원으로 알려져 있어요.
네.
근데 다만 사실 우리가 국민의힘에서 소장파로서 젊은 정치인이 자기 목소리를 내면서 명확하게 이제 활동을 하는 거는 사실 김재섭 의원이 더 유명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대외적으로는 더 알려져 있는데 김용태 의원을 굳이 비대위원장으로 지목한 거는 비대위원이기도 했고
그렇죠.
음.
거기에 우선은 조금 더 말 잘 듣는 젊은 정치인, 젊은 국회의원을
음.
음.
비대위원장으로 세운 다음에 총알바지 혹은 이제 본인들의 친윤들의 스피커로 활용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저희 당이 굳이 이번 대선 본선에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거취에 대해서 왈가왈부를 하면 안 됐었거든요.
어 동의합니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기회가 좀 많았어요. 지금 이제 말씀 들으면서 뭐 적어봤는데
그럼.
네.
음.
십이월 삼일 계엄 직후, 그러니까 십이월 사일 비, 그 최고위원회가 열렸지 않습니까?
음.
음.
한동훈 대표가 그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제명하고 출당시키기 위한 윤리위를 소집했어요.
네.
음.
근데 그러다가 한동훈 대표가 쫓겨났지 않습니까?
맞아. 네.
네네.
그리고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들어왔어요.
음.
그럼 그때 권영세 비대위원장도 그대로 선언했으면 돼요.
음.
근데 그걸 안 했고 대통령 경선이 끝났을 때 김문수 후보가 후보직을 도둑 맞을 뻔 했다가 다시 됐지 않습니까?
네. 그랬죠.
뭐 어떻게 보면은 김문수 후보도 윤석열 대통령한테 배신당한 거였어요.
뒤통수 뚫어
맞죠.
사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로 현직 의원들이 전부 다 한덕수 후보한테 간 거지 않습니까?
맞았죠. 그렇죠.
그럼 그때 질렀어도 됐거든요.
아 그렇지.
근데 그때도 놓쳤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결단할 문제라고.
음.
그럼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들어왔었을 때 그때 본인이 오후에 기자회견을 할 때 기자들 앞에서 그거를 선언했었으면은 제가 봤을 때 그때 아마 새로운 모멘텀이 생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것도
근데
음.
포인트네.
다만 그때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것 이런 약간 잘못된 판단들이 계속 누적이 되다 보니까 이 사달이 난 것 같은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탈당을 한 게 크게 파장이 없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했나 보다.
그러니까 이제 아유 이- 지긋지긋하다 이제 드디어 나가네 이제
예.
음.
이렇게 되는데 사실 선제적으로 했었어야 됐어요.
음.
음.
그럼요.
맞습니다.
예, 젊은 비대위원장은 사실 이 비대위원장 길어봤자 한 달이거든요.
약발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그 권성동 원내대표가 말했듯이 알량한 비대위원장 자리, 알량한 후보 자리처럼 알량한 비대위원장 자리, 내가 이거 선언하면서 나 진짜로 하루 이틀만 하고 나 때려칠게.
음.
다만 이 당을 변화시키고 하루 이틀 뒤에 나 그럼 끌어내리든지 사퇴하든지 할게라고 하고 나는 이 시간부로 비대위원장으로서, 그러니까 전국의 추인을 받았기 때문에 비대, 비대위원장으로서 윤석열 대통령을 제명시키고 출당시키겠다.
네.
야.
이거는 비대위원장으로서 첫 번째 지시사항이다.
어. 음.
대통령 후보에게도 건의드려서 관철시키겠다라고 했으면
와.
네.
아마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정치인이 됐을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어.
김용태라는 사람이 큰 정치인이 되고
놓쳤어.
맞습니다.
젊은 국회의원이 아니라 진짜로 국회의원, 진짜
네.
그럼.
국민의힘의 간판이 될 수 있었는데
맞습니다.
네.
그거를 선택 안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인도 아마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음.
친윤 쪽에서도 엄청나게 회유와 협박을 해댔을 텐데 그래도 큰 정치인이 될 거면은 국민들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했어야 됐는데
음.
그렇죠.
그러지 못했다는 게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죠, 사실.
아 그 자리에 우리 김준호 대변인 있었으면은 바로 질렀을 텐데.
야. 아 얄짤 없죠.
예.
예.
얄짤없이 질렀을 텐데.
그렇죠.
용기는 어디서 나오죠?
네.
행동, 결심.
행동에서 나옵니다.
행동에서, 그럼, 행동에서.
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아, 요- 지금 말씀하셨는데
음.
네.
용기는 부끄러워할 줄 아는 마음에서 용기가 나옵니다. 사실은
맞습니다.
어, 그렇지.
예, 그 일을 내가 행하지 않으면은 내 양심이 부끄럽기 때문에 나는 그 행동을 옮겨야
그렇죠.
맞아요.
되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에서 용기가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제가 보니까 우리 김준호 대변인 했으면은 왼쪽에 사직서 쓰고 오른쪽에 제명 출당 읽고 그래? 사직서 내고 어, 수용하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해라.
그렇죠.
근데 답은 너무나 간단했어요.
네, 네, 그렇죠.
왜?
음.
지금 오늘 문화일보 보셨죠? 윤석열 제명하고 탈당해야 된다는 이유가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정치는 누굴 위해서 하죠?
네,
그러니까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
네,
국민을 위해서 하죠.
그거는 무슨 누구든지 판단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네,
네.
왜?
음.
국민을 위한 도구가 국회의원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죠?
예예.
네.
우리는 그렇게 본인들이 그걸 자각을 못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제 음.
어, 그런데 가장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 국민의힘 탈당, 이거는 뒤에 조금 몇 가지가 숨은 서로가 딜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숨은 들이 있다.
아, 첫 번째는 뭐냐면 장예찬이하고 또 석동현 씨를 넣음으로 해서 또 주변을 어느 정도 정리를 좀 됐다고 보는 거예요.
네,
어.
아, 내가 찐윤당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세력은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그렇게 하는 것이 어느 정도 흥정이 됐다고 생각해요. 본인이 판단했을 때는 상대 쪽에서 받아줬다, 지부에서.
음. 음.
그렇게 생각하고, 또 두 번째는 윤석열 씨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뭐죠?
내란
들어가긴 들어간다고 본인도 알아요.
네,
그러니까 내란죄에 대해서 인정받는 거.
어, 들어가긴 아는데 사면 아닙니까?
예.
사면.
음.
이 사면 문제가 늘 고민하거든요. 근데 본인은 어떤 식으로든지 찐윤당을 만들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음,
음음.
근데 찐윤당을 만들기 위해서 모양을 이제 하나하나 갖췄는데 그게 어느 정도 갖춰져 있다고 이제 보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아사리판에 한동훈 후보가 들어가서 이제 대선 선, 선거 운동을 하는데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은 이제 고성국이라든지 또 배성이라든지 극우 유튜브에서 또 어떻게 우리 한동훈 후보를 씹어 제낄 건지
네,
음.
이제 그게 우리가 관심사항입니다.
네네.
네, 벌써부터 그러고 있어요.
그네들의 논조가
네.
고게 방향성이니까.
달라져야지.
네.
그래, 국민을 위한다 그러면 그 논조가 달라져야 되잖아.
어 지정 지령을 받은.
네.
음.
야, 너무 고맙다. 이제 나와줘서라도 너무 고맙다.
음.
우리가 지금 가장 경쟁력 있는 팬덤 고객을 가지고 있는 한동훈 후보밖에 없다. 이런 메시지가 고성국이나 배성이나 극우 유튜브에서 나와줘야 됩니다.
그러니깐요. 예.
그죠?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이제 선거에 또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어. 그럼,
이제 다 같이 화합해서 나갈 수 있다. 요렇게 해 줘야지 사실은 보수라는 이름을 입에 올릴 수 있죠.
그럼 그렇게. 그럼,
근데
그럼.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씹어대면서 뭐 코인팔이 한다?
음.
이거는 그냥 자기 주머니 채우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예예. 어 우리 타카 아저씨 오늘 굉장히 정곡을 날카로운 비평을 해 주셨습니다.
네.
아, 윤석열 씨는 얻을 거 이제 얻-, 얻었어요.
어, 제, 제대로 찌르셨어요. 그러네요. 예, 예.
이제 아, 네, 할 수 있는 걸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윤, 그러니까 윤석열,
우리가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어떻게 석동역에 들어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laughs>
맞아요.
윤석열의 탈당으로 우리가 그냥 그렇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내심에는 어, 어쨌든 당은 내 사람으로 채웠다.
어? 그럼 장예찬, 아, 그럼, 그럼 장예찬이 일 호 뭐라 그러죠?
어.
참모.
참모, 일 호 참모.
참모라고 늘 그 봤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거-, 홍보, 홍보에.
네, 네. 음.
그러니까 자기로서는 충분하게 얻을 건 얻었다.
뭐 거의 이 정도면 참모가 아니라 양자 같아요.
어.
예.
아, 그거 뭐 양자 이상이라고 봐도 돼요.
예. 예.
아니, 이어서요, 요 얘기 좀 할까요? 윤상현 의원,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번에 탈당을 하면서 이제 친윤이라고 하는 의원들은 무슨 메시지를 냈는지를 쭉 살펴봤어요.
네. 네.
윤상현 의원이 솔로몬 재판 속에 진짜 어머니와 같다. 내가 이거 보면서 배꼽을 잡았어, 진짜.
아니,
아, 정말 너무 멀리 간 거 아닙니까?
자, 자, 저분은요.
네. 네.
저 의원님, 의원님, 의원님은 하실 일이 지금 뭐가 있으시냐면 서부지법 사태로 청년들이 지금 감옥에 가 있잖아요.
<laughs> 네네.
그럼
그분들이나 도와주세요. 지금 저, 저거, 저런 말씀하실 게 아니라 당장 가셔서 그 친구들 훈방 조치할 될 거라면서요.
아, 징역 이번에 얼마 나왔지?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 년 육 개월인가요?
일 년 육,
가서 그분들이나 도와주세요.
일 년 육 개월이었나요?
일 년 육 개월.
어.
어, 저, 저, 어, 우리 윤상현 씨 머릿속에는 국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근데 이제 저분이 뭐 일 년, 뭐 몇 년 지나면 국민들 다 잊고 또 찍어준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인천시당에서 보니까는 우리 잊지 않겠다고 뭐 시위 나, 하더라고요.
진짜.
음.
예, 시민들이 <laughs> 잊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네.
네.
저분의 유전자가 좀 음, 굉장히 궁금해요.
유전자 나왔어. 유전자 나왔어. 유전자 나왔어.
저, 저 이런 제가 뭐 이런 뭐 인신공격은 아닌데요.
네네.
저분이 이제 전두환 전 대통령 사이였잖아요.
음.
예?
그랬죠. 그랬죠.
그래서, 그래서 계엄을 저렇게 옹호하나 싶을 정도로, 그래서 저런 어떤 독재자를 좋아하나.
음. <laughs>
그 저는 도저히,
아니, 계엄, 계엄 장인을 모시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전 도저히 지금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미치겠다.
근데 저분이 얼마나 인간성이 좋냐 하면은 그 전두환 대통령 사위로서 이혼을 했는데도 명절 때 가서 세배를 하고 세뱃돈
음.
맞아요.
받아올 정도로 그런 관계였거든요.
음.
그러면 자, 저는 제가 이렇게 유추를 해보는 거예요. 아이, 저는 뭐 따님은 별로 싫어하지만은 그래도 뭐 계엄해서 그렇게 쿠데타로 성공하신 장인어른을 존경합니다. 그 지금 그렇게밖에 제가 연관이 안 돼요. 저분의 이때까지 걸어왔던 어떤 행보를 보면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저런 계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단호하게 반대를 했어야 되거든요.
음, 음.
우리가 기억하는 게 뭐냐면 총선, 우리가 이제 작년 총선 끝나고 나서 당을 폭파해서 새롭게 태어나자 막 이랬었잖아요. 그러면 새롭게 태어나는 게 계엄을 해서 새롭게 태어나자라고 한, 했나?
아.
그러니까 저분이 지금 네.
아, 지금 내란사위래. 미치겠어.
내가
내란 사이.
네.
아까 양자에 이어서 내란사위 나왔어. 지금 나 미치겠어.
야, 장난
아, 여러분들 댓글 너무 웃겨요. 그리고 아까 계속 얼굴도 보기 싫어요!
네.
이랬더니 우리 감독님 지금 모자이크
네.
감독님 센스 장난 아니십니다,
처리했어. <laughs>
어.
진짜.
예.
모자이크 처리했어.
야.
그러니까 그 저분이 저는 굉장히 사실 좋게 봤어요.
미치겠어 진짜. 아.
저분이 괜찮, 어,
아, 저도 그랬어요.
저도요. 예.
괜찮게 보고, 네네.
난 전당대회 때까지는 좋게 봤어.
그랬는데 이 계엄 사태에 왔을 때 바른 소리를 내서 지금 저분 저러는 게 지금 국, 국익에도 도움 안 되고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 망치는 길이거든요.
아이, 그러니까요.
저분 정도 됐으면 그래서 이거 아니다. 어? 우리가 출당시킬 테니 시키기 전에 지금이라도 빨리 가라. 아니면 제가 출당시키겠다. 본인이 마이크 잡고 해야 돼요. 그랬잖아요. 우리 한동훈 전 대표는 아버지가 계엄을 해도 말리겠다. 내가 좋아하는 인간적인 면을 좋아하지만 이건 잘못된 거는 내가 해, 남이 몰아내면 기분 나쁘잖아요.
음.
예를 들어 아버지가 술이 취했어. 다른 사람이 아버지 술 취했다고 욕하면 기분 나쁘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 욕하기 전에 뿌뜩 내가 그 아버지 데리고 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아이, 그럼요. 그렇죠.
예?
예.
그게 아, 아버지를 위하는 길인데 저분은 지금 솔로몬숙 재판 진짜 없느니라 하면은 이건 뭐 제가 봤을 땐 그게 부합할 수도 없고 말도 안 되는 얘기고.
<laughs> 아이, 그러니까요.
지하에 있는 솔로몬이 기절하겠다.
네.
<laughs>
진짜 윤상현 의원님 이번에 정말 저는 실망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깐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기사 잠깐 보는데 요거 제가 이제 김민석 의원, 네, 김민석 의원이 이게 이제 어젠가요? 그제 나왔던 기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조만간 깜짝 놀랄 만한 보수 인사가 어, 영입될 것이다.
네.
예, 요런 기사가 떴었어요. 저 윤석열 추천합니다.
야.
<laughs> 탈당했잖아요.
아, 저분은 입이 무서워요, 진짜.
빨리 모셔, 네, 윤석열 추천합니다.
예.
<laughs>
음.
뭐 충분히 <laughs>
입이 무서운 분이야.
완전 추천합니다. 빨리 모시고 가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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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유인이 됐어요. 정당 지금 소속 정당 없어요.
아.
음.
네. 혹시 김준호 대변인 누구 아는 분 계세요? 영입 뭐 깜짝 놀랄 만한 보수?
어, 우리 뉴스엔진에는
들리는 소리.
민주당으로 가시는 분이요?
그렇죠.
제가 저분을 개인적으로 몰라가지고, 예,
아, <laughs> 그러니까
어,
저분은
알고 싶지도 않고, 예,
아, 그렇죠. 이분이 이제
계엄 예고하신 분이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분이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뭐 민주, 그러니까 조만간 깜짝 놀랄 만한 인사를 영입할 거다.
그거는
아,
음, 근데
윤석열이겠죠.
그러니까 윤석열 저 완전 그리고
음.
어,
누구보다도 이재명에 대한 선거운동을 잘하고 있는 분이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재오 지금 뭐 말하는 거는 이재오 오일팔, 아, 저 민주화 저 재단 이사장님을 얘기할 수도 있는
음, 그런 얘기 들리죠.
음, 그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부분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이재오 어, 이사장님께서는 안 간다고 얘기를 분명히 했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연관성을 가지는 게 이재오 저 이사장님이 중앙대 출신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스승의 날에 중앙대 그 후배들과 만나는 식사 자리에서 그 현- 중앙대 의원들하고 만나서 그쪽에서 영입 의사를 타진했는데 이재오 위원장님은 안 가신다고 말씀했는데 뒷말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네.
안 가신다고 말씀하시면서 선거에 관련돼서 몇 가지
네.
어드바이스를 했다.
음.
음.
거기에서 이제 뭐 중앙대 후배니까 자기들 관계에서는 근데 그랬는데 아마 이제 계속 그 부분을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지금 뭐 우리 보수 쪽에서 남아있는 분들 중에서 사실 깜짝 놀랄 만한 사람 치고 보수에 괜찮은 분이 지금 우리 남아 있지를 않기 때문에 지금 그렇잖아요. 어, 그 뭐 어떤 분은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대구 뭐, 어, 달서구에 사저에 계신 분을 또 모셔가겠다 뭐, 어, 이런 얘기를 하는데 모셔가라 하세요.
맞아요. 그 얘기도 있어요. 예. 그 얘기도
뭐 유승민 씨 얘기도 있고.
어.
예.
아, 그래요? 예.
네, 뭐 그렇게 네, 네 한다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계속해서 뭔가 빅텐트를 우리가 친다, 친다 이런 뉘앙스를 주고 싶은 것 같아요.
네,
어그로 끄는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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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윤석열 추천합니다.
네, 맞.
모시고 가세요.
어
어. 음.
네.
너무나 네 강추.
네.
음.
그러니까 모시고 갔으면 좋겠다.